우리는 종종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하지 못하거나 자신의 고집만 부리거나 아예 대화 자체를 거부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하고 계신가요? 답답해서 소리를 지르거나 아니면 그냥 포기하고 피해버리시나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런 상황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설명해도 내 말은 듣지도 않고 자기 말만 고집하는 사람. 논리가 통하지 않고 상식도 통하지 않는 사람. 우기고 뒤집고 말 돌리고 심지어 나중엔 기억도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 앞에서 당신은 몇 번이나 답답함을 꾹 참고 있었나요? 도대체 왜 저렇게까지 우길까? 어떻게든 이해시키고 싶다. 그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당신만 지칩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죠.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왜 저 사람은 항상 말을 그렇게 할까? 말이 안 통하는 사람 앞에서 우리는 때때로 자기 자신을 의심하게 됩니다. 정말 내가 이상한 걸까? 내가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걸까? 하지만 당신은 잘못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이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사실 많은 경우 우리가 상대방을 말 안 통하는 사람이라고 판단하는 것은 서로의 소통 방식이 다르기 때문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상대방은 감정적으로 공감받기를 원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소통 방식만 바꿔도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세상엔 다양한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대화가 불가능한 사람은 분명 존재합니다. 말꼬리를 잡고 늘어지는 사람, 논리 없이 우기는 사람, 자기 말이 전부인 줄 아는 사람, 상대의 입장은 들으려 하지 않는 사람. 그들은 듣는 게 아니라 말하려고만 해요. 이해하려는 게 아니라 이기려고 하죠. 말이 안 통하는 게 아니라 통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소통이 아니라 지배입니다. 상대보다 우위에 서고 싶어 하고 내가 옳다는 걸 증명하고 싶어 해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에게 말로 이기려 하지 마세요. 그들은 이기기 위한 대화만 합니다.
소통이 아니라 논리도 아니라 진심도 아닙니다. 그저 자기 말이 맞다고 우기고 싶은 겁니다. 마치 자기 자신에게 내가 틀리지 않았다고 확신을 주고 싶은 것처럼요. 이런 사람들과 싸우려 들면 시간 낭비, 감정 낭비, 결국 당신이 더 상처받게 됩니다. 한 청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제가 아는 분은요, 무슨 말을 해도 본인 생각만 맞대요. 그건 내가 다 해봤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야. 내가 말하는 건 늘 틀린 의견처럼 여겨졌어요. 그래서 어느 날 조심스럽게 그렇게 단정 짓지 말아주세요라고 말했는데 그분은 오히려 저를 무시했죠. 너는 아직 세상을 몰라서 그래라며. 그날 이후 그분과는 대화의 기대를 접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삶이 훨씬 편안해졌다고 말했어요. 당신이 힘든 이유는 그들의 말에 일일이 상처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들의 비논리적인 말, 그들의 억지 주장을 어떻게든 이해시켜야 한다는 그 책임을 스스로 떠안고 있진 않나요? 사실 그 사람은 당신의 말 따윈 전혀 들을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 그런데도 당신은 끝까지 참고 설명하고 이해시키려고 애썼죠. 그 마음 정말 대단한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애씀을 내가 지켜야 할 대상에게 써주세요. 그 사람은 아니에요. 우리는 모든 사람과 말이 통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과 다 잘 지내야 한다는 건 지나친 욕심일지도 몰라요. 어떤 사람은 그냥 멀리해야 할 사람일 뿐입니다. 내 에너지를 써야 할 사람은 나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서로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이지 끝없이 우기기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설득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기는 사람은 결코 논리로 설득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이미 자기 안에서 결론을 내린 상태예요. 당신이 아무리 근거를 들이밀어도 그 사람은 고개를 끄덕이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 중요한 건 진실이 아니라 자존심이기 때문이에요. 이기고 싶은 것뿐이니까요. 그런 사람에게 당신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 그 에너지는 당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에게 쓰는 게 더 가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과 마주쳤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감정적으로 맞서지 마세요. 세상은 자주 강하게 말하는 사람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죠. 목소리를 높이고 자신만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뭔가 우위에 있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강함이 아닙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감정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차분하게 상황을 바라보는 사람, 자신의 마음을 잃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은 결국 관계를 지키고 자기 자신도 지킵니다. 어떤 말에도 어떤 행동에도 자꾸만 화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이 있죠. 이해받지 못할 때, 억울한 말을 들었을 때, 도무지 말이 안 통하는 사람 앞에서 우리는 흔들립니다. 참으려고 했는데 참다 참다 결국 감정이 터져버릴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 순간이 지나고 나면 후회만 남죠. 괜히 그렇게 말하지 말걸. 왜 그렇게 감정적으로 반응했을까? 지금 생각하면 내가 지는 느낌이야. 감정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잘못은 아닙니다. 화가 나는 것도 속상한 것도 당연한 감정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그 감정을 누가 통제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내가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감정은 결국 상대의 도구가 됩니다. 그 사람이 나를 조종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그건 내 감정을 흔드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만들면 내가 중심을 잃는 걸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말은 마음을 전달하는 도구지만 감정 싸움 속에서는 그 말조차 흉기가 되어버립니다. 소통은 사라지고 누가 더 상처를 크게 주는지, 누가 더 목소리를 키우는지 전쟁이 됩니다. 그 싸움엔 이긴 사람도 진 사람도 없어요. 남는 건 깊은 후회와 상처뿐이죠. 감정적으로 맞서면 결국 당신만 손해를 봅니다. 논리도 사라지고 이성도 흐려지고 말은 곧 칼처럼 날카로워지니까요. 당신은 그 순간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방어하고 공격했을지 몰라요. 하지만 그 싸움은 결국 당신의 마음을 더 상하게 만들 뿐입니다. 말 안 통하는 사람은 당신의 감정을 이용합니다. 화를 내게 만들고 흥분하게 만들고 결국 당신을 문제 있는 사람으로 포장하죠. 이해하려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당신을 조롱합니다.
봐, 결국 저 사람도 감정적으로 나오잖아. 그들은 그걸 기다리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말싸움은 결코 이기지 못합니다. 말을 이기면 관계는 반드시 집니다. 그들이 화를 낸다고 당신도 감정적으로 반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차분하고 냉정하게 거리를 두는 게 가장 현명한 대처입니다. 말 안 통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낼수록 상대방은 더욱 방어적이 되고 결국 소통은 더욱 어려워져요. 마치 벽에 대고 소리를 지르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아, 이 사람은 지금 나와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보고 있구나. 이런 마음가짐으로 접근하면 훨씬 차분하게 대화할 수 있어요. 당신은 무조건 참기만 해야 하는 사람도 아니고 모든 걸 설명하고 증명해야 할 사람도 아닙니다. 가끔은 그냥 조용히 거리를 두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말 안 통하는 사람, 무례한 사람, 감정을 흔드는 사람 앞에서는 이렇게 말해주세요. 지금은 이 대화를 더하고 싶지 않아요. 제 감정은 제가 지키고 싶습니다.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싸우지 않고도 당신은 이길 수 있어요. 둘째, 동의도 반박도 하지 않는 태도. 말 안 통하는 사람과 대화할 때는 복잡한 설명보다는 간단하고 명확한 표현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한 번에 너무 많은 정보를 전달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핵심 포인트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보세요. 그리고 상대방이 이해했는지 중간중간 확인해 보는 것도 중요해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 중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이해가 되시나요? 이런 식으로 확인하면서 대화를 진행하세요. 또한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주는 것도 도움이 돼요. 추상적인 개념보다는 실제 상황을 예로 들어 설명하면 상대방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아무리 노력해도 정말 소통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명확한 경계선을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경계선 설정이란 내가 어디까지 수용할 수 있고 어떤 행동은 받아들일 수 없는지를 명확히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저는 욕설이나 인신공격을 당하면서까지 대화를 계속할 의향이 없습니다. 서로 존중하는 선에서 대화를 나누고 싶어요. 제 의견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기준을 명확히 표현하세요. 그리고 상대방이 그 기준을 어긴다면 대화를 중단하거나 자리를 피하는 것도 필요해요. 사람들은 당신이 반응할 때 당신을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화내면 당신의 약점이 드러나고 설명하면 그들이 주도권을 잡게 되죠. 그러니 그 사람의 말에 동의하지 마세요. 굳이 반박하지도 마세요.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다들 생각이 다르죠. 그럴 수도 있죠. 이 짧은 말들이 당신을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한 구독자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예전에는요, 무례한 말을 들으면 바로 반박했어요. 그건 아닌데요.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그럴수록 상대는 더 말이 길어졌고 결국 제가 더 상처받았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대답을 하지 않기로 했어요. 눈빛만 보고 그냥 조용히 있었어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그 사람이 말을 줄이더라고요. 더 이상 제가 반응하지 않으니 흥미를 잃은 거죠. 그분은 말했습니다. 말을 안 했을 뿐인데 마음이 훨씬 평온해졌어요. 세상엔 침묵으로도 분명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요. 나는 당신과 감정 소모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나를 지키겠습니다. 이 말들을 굳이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아도 당신의 태도에서 충분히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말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누군가 억지를 씁니다. 무례한 말, 일방적인 주장, 혹은 아예 듣지도 않고 자기 말만 하는 사람. 이럴 때 당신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하고 싶겠죠. 혹은 왜 그렇게 말하세요? 라고 되묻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말해도 그 사람은 바뀌지 않아요. 오히려 더 말이 길어지고 더 많이 상처 주고 논쟁은 깊어질 뿐이죠. 그럴 땐 말하지 않는 게 이기는 겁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배워왔어요. 할 말은 해야지. 불편한 건 표현해야지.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듣지 않을 사람에게 말하는 건 오히려 나를 더 지치게 할 뿐이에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에게 말로써 이해를 구하는 것은 바위에 물 붓는 일이에요. 그래서 동의도 하지 않고 반박도 하지 않는 태도는 무시가 아니라 지혜로운 거리두기입니다.
이 침묵은 내가 더 이상 감정 낭비하지 않겠다는 성숙한 선언이에요. 셋째, 거리두기를 연습하세요. 반드시 부딪혀야 할 이유가 없다면 조용히 마음을 끊으세요. 거절도 연습이고 침묵도 지혜입니다. 정말 아무리 노력해도 소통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과 친하게 지낼 필요는 없어요. 특히 나의 정신 건강을 해치는 사람이라면 더욱 그렇죠. 거리두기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물리적 거리두기, 가능한 한 만나지 않기, 감정적 거리두기, 상대방의 말에 일일이 반응하지 않기, 시간적 거리두기, 대화 시간을 최소화하기. 거리두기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적대시하는 건 아니에요. 단순히 서로 다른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고 각자의 길을 가는 거죠. 살다 보면 그런 사람 있어요. 사람은 나쁘지 않은데 옆에 있으면 자꾸 불편해지는 사람. 말은 그럴듯한데 듣고 나면 마음이 무거워지는 사람. 가까이 있을수록 내 자신이 작아지는 느낌. 그럴 땐 미안해하지 말고 조용히 거리를 두세요. 그게 당신을 지키는 가장 조용한 용기입니다. 사람들 눈치 보느라 내 감정을 외면한 날이 많았죠. 화가 나도 이 정도는 참아야지 했고 서운해도 그 사람 원래 저래 하면서 넘겼어요. 근데요, 내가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데 누가 해주겠어요. 그래서 이제는 괜찮은 척 말고 지금은 좀 멀어지고 싶다는 내 마음을 그대로 인정하려 해요. 그게 나를 아끼는 첫걸음이니까요. 사람들과 조금 멀어졌을 뿐인데 신기하게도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누구에게도 나를 증명하지 않아도 되고 억지로 맞추지 않아도 되고 왜 나만 이래야 하지? 하는 울컥함도 줄어들었어요. 그저 조용히 나답게 내 속도로 살 수 있게 됐어요. 가까운 관계만이 좋은 관계는 아니더라고요. 편안한 관계가 결국 오래가요. 세상엔 침묵으로도 분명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요. 나는 당신과 감정 소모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나를 지키겠습니다. 이 말들을 굳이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아도 당신의 태도에서 충분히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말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넷째, 나를 비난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당신을 무시한다고 당신이 틀린 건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태도는 그 사람의 미성숙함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사람을 이해시키려는 대신 나를 더 이해해주는 사람에게 시간을 쓰세요. 말 안 통하는 사람과 자주 접촉해야 한다면 자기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찾아보세요. 운동이든 음악 감상이든 독서든 취미 활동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거예요. 또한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자주 대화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가족, 친구, 동료들과 속마음을 나누면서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그리고 충분한 휴식도 중요해요. 몸과 마음이 피곤하면 작은 일에도 더 쉽게 짜증이 나거든요. 말 안 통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단기간에 해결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런 경험들이 나를 더 성숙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능력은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스킬이에요. 말 안 통하는 사람과의 경험을 통해 우리는 더 인내심을 기르고 더 창의적인 소통 방법을 찾게 돼요. 또한 이런 경험을 통해 진짜 좋은 사람들의 소중함도 더 깨닫게 돼요. 나와 잘 맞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감사하게 생각하게 되거든요. 말 안 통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한 번은 자신의 소통 방식도 점검해 보는 게 좋아요. 혹시 내가 너무 일방적으로 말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고 있을까요? 내 말투나 표현 방식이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고 있는 건 아닐까요? 때로는 우리가 조금만 방식을 바꿔도 상대방과 훨씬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명령조가 아닌 제안하는 톤으로 말하기, 비판보다는 건설적인 피드백 주기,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고 공감하기, 내 의견을 강요하지 않고 선택권 주기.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어요. 우리는 자주 착각합니다. 모든 사람과 잘 지내야 한다고, 모든 대화가 통해야 한다고. 하지만 사실 통하지 않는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는 것이 우리 삶을 가장 무겁게 만들어요. 지금부터라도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말 안 통하는 사람에게 더 이상 내 감정을 쓰지 마세요. 그럴수록 당신의 마음은 훨씬 더 단단해지고 훨씬 더 가벼워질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을 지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무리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다음에는 결과를 담담하게 받아들이세요. 모든 사람과 완벽하게 소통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그럴 필요도 없고요. 중요한 건 나 자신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거예요. 말이 안 통하는 사람 앞에서 너무 애쓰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좋은 사람이니까요. 당신은 잘못하지 않았어요. 당신은 참으려 했고, 이해하려 했고, 배려하려고 했어요. 그 마음 충분히 잘했습니다. 이제는 무조건 참는 착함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단호함이 필요할 때입니다. 말이 안 통하는 사람 때문에 자꾸 나를 의심하지 마세요. 그들은 바뀌지 않지만 당신은 더 단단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그들의 방식은 당신이 감당해야 할 몫이 아닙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에게 말로 이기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지키는 선택을 하세요. 그게 바로 성숙한 사람의 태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삶의 평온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어떤 사람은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을 다치게 하죠. 그럴수록 기억하세요. 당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 때문에 당신의 하루를 망치지 말라고. 당신은 말 안 통하는 사람을 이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현명하게 거리를 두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당신은 그런 사람과 다르니까요. 당신은 괜찮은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말 안 통하는 사람 때문에 지치고 무너졌던 날들이 있다면 이제는 조금 달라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당신의 마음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대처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별책룸이었습니다.